네?
음. 야, 이거 본인
내가 컨셉 되면 원딜전이나 이런 거 한다 씨. <laughs>
코그모만 키우면은 그냥 게임 끝나는 거네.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
아님.
뭐야?
<laughs> 빠져.
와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뭐야 저 스킨?
나 나중에 내가 꼴찌 되면은 컨셉 딱 그거야지.
어. 뭐 생각해 놓은 거 있어?
세트 빼고 다 됨.
잘 보라고요.
개새끼야.
<laughs>
<laughs>
노벤인 거지? 노벤인 거지?
예, 세트 빼고 다 됨.
오케이.
아, 그것도 할만해.
아 왜? 야 나를 그렇게 저격을 해.
컨셉이야. 아니야, 널 저격한 게 아니라
야 우리끼리 내전에서 세트로 한번 해 보자 야 이씨.
어제 했잖아.
어?
어제 했잖아.
언제 했어?
어제 했잖아.
아, 맞아!
아, 이거 안 나가네.
아, 망했네.
나 갈리오 이거 먹으려고 있었는데.
그 컨셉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어?
그 컨셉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아 솔직히 이 말자 고른 것도 생각 내 차례인지 생각 못 하고 있다가 고민하다 못 골랐어.
응.
어.
어, 그런 것 같아. 럭스도 풀려 있었는데 왜 안 하나 했다.
속임수지.
그러네.
럭스는 봉을 써 가지고 안 된다면서.
아, 봉 내가 물어봤잖아. 그래서 봉 되냐고.
아니, 왜 지팡이 끼고 있는데?
된다며.
아니, 아니.
르블랑도 봉이야.
그 모든 대화를 듣고 있을 틈이 없었어. 챔피언을 봐야 되니까.
아, 그거 솔직히 나도 정신 없었어, 그거.
어. 어. 그래 가지고 그랬어. 어.
아, 괜히 정말.
나쁜 놈의 샬팽이들!
와. 저거 왜.
안돼 안돼! 겜배 때렸어야 되는데.
아, 까비.
아,
아이고야.
어?
왜 내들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게. 왜 코그모가 잡은 걸로 돼 있지? 코그모 왔냐?
코그모가 가장 많이 때린 거지.
뭐야! 고기모.
아, AP를 갔어야 되는 것 같다, 나. 이거 같네. 신동한테 낚였어. 그 코그모 한 방만 맞추면 되는데.
아니건데. 아니거든요. 아니거든요.
아니야?
아 갈리오가 에바야. 아.
<laughs>
내가 잘 골랐지.
어, 잘 골랐어. <laughs> 나 솔직히 그거
아 진짜 갈리오 에바야. 어 아.
아, 이거 먹어야지.
뭐 할줄 몰라가지고 멍 때리고 있었거든? 근데 건우가 그냥 갈려 골랐는데 잘 골랐다, 야.
야, 우리 싸움이 이긴다, 너네. 우리 나 용 변신한다. 아, 뭐야, 이거.
싸움 이긴다 그래서 제가 걸었습니다.
아, 연락 지켜주네.
아! 나 들어갔을 때 바로 궁이야, 씨.
아이, 싸움 걸어봤습니다.
아무것도 못했어.
궁을 안 써.
야, 근데 우리가 이길 각인데?
어.
오, 이거 아니지.
왜?
야, 우리가 이길 각인데? 이거 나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는데 이런데?
왜?
나 아예 아무것도 못했는데?
아,
아, 그래?
어.
나도 아무것도 못했어.
그러게.
왜 아무것도 못했어?
아니야, 그래도 너 나한테 뛰어왔잖아. 그래서 딜 좀 로스 생겼어.
제압되었습니다.
오호.
안녕.
어, 안녕.
안녕. 어?
안녕. <laughs>
못 잡았어? 김상 설마?
못 잡았어요.
대가리 박아.
안 되겠다.
어?
이거 돌풍 가야겠다.
왜 이렇게 필요 없어?
아, 갈리오를 녹일 수가 없잖아 이거 나중에.
아니야, 우리도 다 비비는 애라.
나중에 보죠.
저기도 마찬가지로 뭐. 저 코그모만 한 번에 녹이면 돼, 우리는.
그래, 코고마 한 마리 놓으면 돼.
내가 볼 때 나중에 르블랑이랑 그냥 갈리오 그냥 CC라도 못 넣게 해주면
응.
나랑 자크가 코그모 죽이고 나머지 죽이면 될 것 같아.
응. 코그모만 죽이면 우리가 이김.
그만 죽여!
설마 그냥 너 나중에 그 뭐냐? 조냐 하나 가라, 조냐.
해야겠어.
어. 그럼 돼. 그냥 조냐 하나 가면 돼.
응, 한번. 짜증나네.
뒤로 빠지지, 무빙은. 됐네. 잡았으면 됐어. 나 집 가야 되는데.
풀눈덩이로 잡았다, 풀눈덩이.
어이구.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뭐야? 왜 날 받았어?
아, 안 돼.
아, 못 죽였네.
까비 까비.
잘 가라.
오, 죽었다. 아, W라도 썼어야 되는데.
아, 좋아요.
어, 형님 저 이거 먹을 건
이거 굳이,
와, 돌풍이네?
좋아.
나이스.
돌풍.
<clears throat>
헤르메스 같은 거 갈 필요 없어.
좀 기다리고 갈게.
가야죠.
왜 가?
저 CC 엄청 많아요.
저 갈리오 때문에 마법 방어막 유지를 못하겠네. 아.
뭐야, 온다고?
나 없다.
이거 온다고?
너네 딜교 똥 같은데?
계속 할게. 이제 잡아. 시간 지나면 자크 피차.
아, 얘가 막아줬어. 아, 얘가 막아줬어.
<laughs>
이 미친 눈떠. 아니 뭐야, 루덴이야? 뭐야?
루데. 방금 건 루데.
괴롭혀줘!
아, 나는 저 보호막 하나 유지하는 게 되게 큰데. 아.
뒤에 있어. 빠져 있어. 깨면 전멸 빠졌다.
큰일 났다.
형님, 형님. 다 차간다.
근데 에이, 몰라.
어, 형님의 한 몸 희생해서 충분히 살렸는데.
아이. 아유, 큰일 났네.
형님 컨셉이 너무 어려웠던 것 같아요.
형님 원딜 했어야 됐어.
원딜이 없어. 코그모 말고.
아까 카이사 원딜이라며.
항상. 아.
이게 원딜 없으니까 그냥 탱커 가면은 이긴다 생각하면 좀 편했을 텐데. 형님 궁 생기기 전에 빨리 하자. 숨을 빠쳐.
이거 물어, 이거 그냥 물어, 물어, 물어. 물어줘, 그냥 물어.
안돼, 그만.
잡았죠?
질 텐데. 오, 까비.
잡았죠? 믿고 있었다고. 아이고.
인연 있어야지 했는데.
과야.
어우, 자크 안 달아.
아, 컴퓨터 멈추네.
이건 잡았죠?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아,
비벼. 막 비벼.
비벼. 나는 무한팀.
이거 어떡해, 이거.
나
나이스. 아,
야!
무한팀.
쉴드.
자크 무한팀.
코그모가 자크를 잡을 수 있어.
나 좀 있으면 워모그 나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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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샤. 저 둘 다 개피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콩은 왜 이렇게 딜이 안 나오냐?
아!
어, 까비.
<coughs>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 이거 살 수 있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없네.
남
꽈비 꽈비. 꼬비 꼬비.
원래 코그모가 파이팅보다는 <laughs> 제자리에서 원래 그냥
포탑이지 뭐. 거의 시즈 탱크지.
제자리에서 해.
말뚝 딜하는 게 제일 딜이 좋은데
어,
좋아. 두 번째 2차 타워 밀었어.
오, 먼저 죽었어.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타워 밀었어.
어, 아, 직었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사.
어, 깨매가 잘해.
어우, 깨엄마야!
까비.
까비 까비.
죽었다.
그냥 죽고 와도 돼.
아, 죽었어.
죽었어?
나샤.
이게 내가 돌풍을 가는 바람에 3타 확정시키게.
야, 얘 지켜줘야 돼.
야, 어차피 못 산다.
와.
그러니까 네가 들어가줘도 내가 자크 때문에 끝까지 가면 안 되네.
나 무한인데요.
좋아, 좋아.
다크라 이거 거의 자강두천인데?
무한인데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 구경하고 있어야겠다 저거.
나도.
<laughs>
야, 둘이 누가 이기나 한번 지겠네.
근데,
아, 이건 근데 자크가 뛰는 게 있어가지고.
어, 자꾸 피업이 있어서
오.
좀만 기다려라. 저 피업 못하게 해주겠다.
비빔.
나샤.
오, 좋아. 물어버려, 전멸궁.
아, 뭐야, 이 새끼.
나샤. 깨매요.
한때 말자에 미쳤던 적이 있었는데 <laughs> 오랜만이네.
깼네.
드디어.
와!
탈진 걸었어.
나샤! 나 살아남았어.
오, 무서워, 무서워, 안 무서워.
나 이거 할게. 아우, 이거 안 됐어. 나
아우.
오, 다 잡겠는데.
죽었어, 이거.
아!
이거 또 둘이 남았다.
<laughs>
또 자강두천.
가자.
안 돼! 도발하지 마! 도발하지 마!
<laughs>
도발하지 마! 안 돼! 도발하지 마! 오, 과연? 피 먹으면, 아, 점화야, 뭐야. 뭐에 걸린 거야, 저게?
제 피흡 안 되게 해놨어요, 저희. 아니, 없는데?
아, 모렐로 리콘이네, 모렐로.
어디 갔어? 모렐로네.
얼마 필요해?
아, 말자, 씨, 자꾸 나를 물어.
너가 제일 잘해서 무는 거니까 괜찮아.
그런 거짓말까지 해, 이제.
아 근데 진짜야. 나한텐 네가 제일 위험해. 어.
야, 선마야, 근데 너 누구한테 죽은 거야? 형님한테 죽어?
아, 쟤 굴러가잖아.
다 같이 들어가지, 그냥.
몰라. 다 들어가서 딱히 누구라고 하겠어.
너 죽고 나서 이제 딜표 보잖아.
그때그때 다를걸, 아마? 가지자!
너 올기자.
나 말자가 이번엔 나 노렸어.
살았어!
일단 이 잡고 가자.
잡았다 나 이거.
다 잡았어.
오, 나 아무도 안 때리네? 시바나 너무 무시해주는데?
됐다.
형님이 안다네. 그래서.
내가 팀 선택을 잘못했어.
원래 시바나가 AD carry, AD top으로 되게 좋은 챔피언이었는데?
맞아요.
지금도 좋아요.
맞아요. 그냥 근데 그
야, 너 때린다, 내가! 너 때리지 마.
브레스 재미 때문에 AP 가는 거야 그러면?
너 때린다.
브레스 때문에.
아니, 뚜벅이라서 그래, 뚜벅이라.
<coughs>
왜 예전에 레넥이랑 쉬바나만 top에 나왔던 적 있잖아?
아 그치.
뽑아놔.
또 바나.
레넥톤도 무슨 별명 있었던 것 같은데 또바나처럼.
노잼톤 아니야?
아, 노잼톤 또바나 막 이런 거.
노잼 또.
<laughs> 어, 맞다. 아, 이거 너무 옛날 얘기 아니에요? 근데 시즌 3인가 그때 아니야 그거? <laughs> 노잼톤 또바나라 그랬어.
노잼톤.
<laughs>
형님 변신 앞두고 있어.
아, 진짜 짜증나네. <laughs>
너만 때릴 거야!
우리는 너만 때리.
아, 이거 뻔한 거였는데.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오케이.
아, 그래서 피하려고 했는데.
아, 말자 끊었는데 씨. 말자 끊는다고 될 일이 아니네.
이거.
<laughs> 연락 때려 이거.
뭐이 덩치들이.
아이고 죽는다. 아, 나 원목해 이것만.
와,
아, 요거 한 대만 막았으면 원목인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딜 계산이 안 됐어. 끝이요.
억제기가 곧 재생성.
못 끝날 것 같은데.
여기 억제기 생각해놔요.
안 끝날 것 같아.
파괴되었습니다.
아, 때린다.
코그모 나와.
와, 붙으면 끝이지.
안돼! 정말 네가 잡아줘야 돼.
아이씨.
제압되었습니다.
그랬어. 돈 많다.
아, 씨, 코그모 벌
어우, 흡음이 씨. 피봐 피.
어, 뭐야. 코그모 오고 있어?
네.
언제 와?
왔어. 나이스.
가자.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야, 니 <laughs> 저쪽에서 나한테 한 짓을 보면 내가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어?
나 잘 못 봤어. 어.
이리 와.
아우, 형님 무서워요.
야, 너 방가텐 가야 돼, 선무야.
아, 근데 미니언 처리도 하려면 이거 가야 되고, 아, 지금
루나, 아, 좀 안타깝긴 하네.
크라켄으로 바꿔.
왜냐면 너무 너무 쳐맞아가지고 피오텐도 필요하고 이동기도 필요하고. <laughs>
네가 공속을 3개나 너무 많이 갔어.
이제 될 거야 이제.
크라켄을 가면 될 거야, 크라켄. 크라켄 안 가면 아마 뭐야, 자클 못 죽일 텐데.
근데 문제가 이제
조심해. 부시에서 자크 찔 거야. 멈췄다. 잡아라. 자크 자크.
<laughs> 살아났어. 못 잡지요 저. 피 먹고.
나, 나 우리 팀 딜량 1등 할 것 같지 왜?
<laughs>
그럴 가능성이 큼.
그럴 것 같은데?
나와 코그모의 대결인데 이거.
아, 나 이거 질량 꼴찌 못했겠다.
저거 저 딜 못했어요 딜. 탱이라서 완전 퓨어 탱이라.
아니야, 아니야. 근데 너 많이 했어.
아.
형님 브레스.
아니.